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좀 많이 밴드에 공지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공개 강좌 날짜 해운대건 거의 다 알고 있잖아요. 그죠? 먼저 밴드 이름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육백삼십구 명인가 하여튼 많아요. 육백이십구 명인가? 예, 요, 요런 것 같아요. 육백이십구 명. 요렇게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밴드 이름은 노천교육원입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요거를 잘 안 될 때는 현대참선원 이래 치면 됩니다. 요거는 저희들이 실시간으로 수련 정보를 올려드리고, 그리고 유익한 오늘의 말씀 같은 거 이런 거 한마디씩 예쁜 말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함께 공유하기로 하고, 밴드 이름 공개 강좌는 두 꼭지 정도만 소개할게요. 지금 앞으로 당면한 거. 오늘이 십일월 이십일일 맞죠? 네. 수요일입니까 오늘? 네. 요거는 오늘 날짜고 내일 모레 십일월 이십삼일 날 부산으로 날아갑니다. 부산 해운대점에서, 오케이. 부산 해운대점에서 저녁 일곱 시에 공개 강좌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부산 해운대점. 요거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오늘은 수요일이고 요 금요일 날 하고 일주일 뒤에 십일월 삼십일 날 똑같아요. 금요일입니다. 저녁 일곱 시에 요것도 서울 송파점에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했었는데 송파점 이렇게 이십삼일 날은 부산 해운대점 내일 모레, 그리고 요거 부산 해운대점 하고 일주일 뒤에 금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서울 송파점 삼십일 날 하고, 부산 사하점은 아직 날짜가 안 잡혔습니다. 십이월 달에 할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한 꼭지만 더 알려드리면 공지사항 십이월 팔일 날, 이때가 토요일이 되냐? 어, 토요일 저녁 일곱 시에 요때는 용맹정진, 용맹정진인데 용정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용맹정진 육십이 회 용맹정진을 하는데 원래는 십이월 일일 날 해야 됩니다. 첫째 주에. 그런데 송파점이 말일 날 걸려서 바로 그 다음날 하기가 죄송해서 이렇게 팔 일을 격을 둔 거예요. 차이를. 그래서 요번 용맹정진은 부득이하게 둘째 주에 합니다. 첫째 주인데, 무조건 첫째 주인데 십이월 팔일 한 주만. 요때 구일하고 팔일 날은, 팔일하고 구일은 저희들 김장합니다. 김장. 백오십 포기.
작년에 사백팔십 폭인가 너무 많이 해가 올해는 좀 줄였어요. 요거 부용방장이 방장으로 해가 대장님 할 거예요. 요렇게 정리해서 요거 절대로 날짜 헷갈리지 마십시오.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밴드에는 수시로 공지할 테니까. 네. 다시 밴드 이름은 노천교육원이고 내일 모레 해운대점으로 저희들이 날아갈게요. 노천교육원 식구들이 가서 꼭지도 따드리고 상담도 하고 제가 코드 당김으로 한번 재밌게 놀아도 보고 여러 가지 카테고리로 가서 한번 재밌게 놀아볼 거예요. 부산 해운대점에 방장 이름이 예뻐요. 이름이 도후야, 도후. 약선 도후예요. 이름이 참 예쁘거든. 제가 굉장히 아끼는 제자인데 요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또 서울 송파점은 설후예요, 이름이. 그 다음에 승훈도 있고, 요 두 방장이 친절하게 십일월 삼십일 서울 송파점은 안내해 줄 거예요. 부산, 서울 이렇게 갑니다. 일주일 단위로 참고하시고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요렇게 정리할게요. 공지사항은 이게 다거든. 제가 잊어버린 거 있나요? 아! 아, <laughs> 중요한 카테고리. 우리 미디어 교육관이 오픈을 했습니다. 아직 한 사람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 그거는 화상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실제로 미디어로. 학원처럼, 영어 학원처럼. 그런데 이런 시스템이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땅덩어리 동아시아에서 한 번도 실행한 적이 없어서 이런 시스템은 미디어 교육관은 지금 서로 간보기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아티스트들이 저희 문을 두드리라고 예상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미디어 교육관으로 집에서 배 딱 깔고 남녀노소 누구나 다 집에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단 등록만 하시면이에요. 저희들 마스터들이 친절하게, 그리고 저희 마스터들이 또 훨씬 더 공부의 카테고리를 갖고 여러분들을 잘 안내해 드릴 테니까 미디어 교육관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 네이버 다음 이런 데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름이 노천 미디어, 아, 노천, 아, 이거 적어드려야 되겠다. 미디어 교육관. 이게 이름이 노천 미디어 닷컴이래요. 이렇게. 여기에 등록하시면 남녀노소 누구라도 집에서 편안하게 원하는 시간대에 학원처럼 공부를 꼭지를 딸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특히 멀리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각 종파나 문파, 그리고 각 또 저, 저, 저 도판의 지도자분들이나 많이 이용해 보세요. 얼굴 알리기 싫은 분들은 화상으로 하면 좋거든. 이렇게 정리할게요. 예, 장시간 수고했습니다.